어, 왕김밥 대 선두콩 이십육 대 이십오 삼 쿼터 시작.
해보자. 이겨라.
진지하게 진지하게 수비 빡세게.
너라. 어이구 다행이다. 어이구 어이구 진호 비었다. 진호 비었다. 너, 아, 채! 역전 역전. 각 잡으래. 각 잡아.
말하면서 말하면서.
각 잡아. 오.
우리 커팅 많이 파이 커팅.
발도 빨라졌어. <laughs> 왜 이렇게 잘하지? 어, 여기 맨투맨이네.
우식이 형하고 서호 형이 커팅 많이 해줘요.
과연 에이스들끼리 일 대일 필살기!
아, 저거 저걸 저렇게 넣네.
아, 저 필살기죠.
저렇게 진짜 힘들겠네.
필살기죠, 필살기.
어떻게 볼 때마다 어떻게 이렇게 돌아와서 저렇게 쏟아져. 너나 들어왔다.
아, 이게 들어갔으면 컸는데요. 에이스들 대결.
와.
네, 트래블링 맞죠.
그렇지 그렇지. 어, 나이스 심판.
항상 안, 안 불렸던 건데 트래블링 맞습니다.
어휴. 진호는 다시.
삼 점!
아, 나이스!
이진호 삼 점. 자, 이번엔
진호는 사이드가 좋다고 했어. 아, 방종훈! 아, 까비 까비.
우식이 형 스피드로 얘기해, 스피드로.
찬물을 껴안는 못된 수비가 나왔습니다. 못된 수비.
한 번 더? 오, 들어왔다.
길어.
아니야. 야, 커버 좋았다. 경일이 형 커버 좋았다. 오, 오. Nice, nice.
Back, back, 빨리 백, 빨리 백.
속공. 아, 이런 게 들어가야 되는데요. 아, 이런 게 안타깝습니다.
좀 더 들어가도 되잖아, 그냥. 오, 나이스. 수비 성공. 아, 이거는 너무 보지도 않았단 말이야.
Nice, nice.
최선두 푸싱 사이드.
올렸어요. 내가 이거 우리, 여기서 제일 잘한다니까.
주식 조용히 해, 씨.
아, 어우, 다행이다. 저거 안 보네.
와, 이거 빅매치인데? 어? 스피드 빅매치.
오, 나이스. 야, 이거 찬스 하나 날렸어. 오, 너무.
응?
세영아, 세영아. 등지고 잡으면 안 돼.
아, 라인이래, 라인, 라인, 라인.
파울 아니었어.
어, 라인, 라인.
나이스 수비야, 나이스 수비.
수비 잘했어.
수비 잘했어. 방정훈 나이스.
아, 방금 푸싱 아니었습니다. 노식이 형.
오. 방정훈 사이즈. 선두가? 우와!
역전 삼십삼 대 삼십이 역전입니다.
이야, 개꿀잼.
역전. 오늘 과연 선두콩이 승할 수 있을지.
긴장하면서 해, 긴장하면서.
오, 나이스. 스크린이 안 걸렸어. 오, 나이스. 아, 이제 저기 파울이 관건인데. 아, 없네. 어, 두 개.
어, 긴장.
두 개면 충분하지. 두 개, 두 개.
Nice, nice.
대역전, 대역전.
영인이 안에서, 안에서.
와, 씨.
우리 이러다 진다.
어? 마리 씨가? 어! 아! 걸릴 것 같더라, 저거. 어?
아,
대박, 대박. 아, 짱이다.
이거 뼈 아픈데요.
근처가 저거 잘 빼서 동작 진짜 뒤에 몰라가. 드랍! 안 들어갔나?
우와.
링 안 맞았어요.
오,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아! 방금 전 거는 옛날 모습과 다를 게 없는데요.
그러니까.
당했어, 당했어.
영리하게 파울을 얻어냈죠.
방정훈 파울.
아. 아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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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병일이 형 파울.
지금 아침 드라마에서 나오는 짝소리가 나왔는데요. <laughs> 아침 드라마에서 돈 뿌려주면서 나오는 소리죠, 이 소리는.
아, 재밌었다. 하던 사람은 몰라.
성현 바뀌어 바깥 바깥으로 나.
오!
오! 발목. 괜찮나? 어우, 다행이다. 어, 깜짝이야.
다음부터.
다음부터. 다음부터, 다음부터.
다음부터, 다음부터.
다음부터 팀 파울, 다음부터 팀 파울.
아, 샷파울. 수영아, 무리하지 마. 아, 이제 내일 아침 붓겠다.
아, 저 새끼 저거 저거.
아. 자, 남은 시간 이 분 한 골 차입니다.
One possession.
안 끼치.
오, 좋아. 다 따라갔어.
오, 오, 트래블, 트래블.
오, 트래블. 어, 이거 잘 버틴다.
아, 이러면은 오세영 선수 또 멘탈이 터질 수 있는데요.
파울이 먼저야, 파울이 먼저야 그러면.
팀, 팀 파울! 팀 파울, 팀 파울!
아, 나이스 형.
아, 이거 트래블인데. 오케이, 오케이.
지금 선두야?
나이스 나이스.
선두 세 개네.
수비 빡세게, 수비 빡세게.
과연 하나 더?
오, 후이동 같은.
아,
<laughs> 후웨이동, 후웨이동, 후웨이동 진짜 오랜만입니다.
과거의 후이동 같은. 후이동 같은.
후웨이동.
역시 옛날 멘트죠, 옛날 사람.
야, 후웨이동이라니.
중국 최고의 삼 점 슈터 아니야, 후웨이동?
존나 머리. 어, 그렇지. 그렇지. 존나 멋있었는데. 슈퍼 수영이랑 존나 비슷해.
어, 방금 리바운드. 야.
나이스.
누가 불렀어요?
불렸습니다.
어, 누가 푸시?
근처 부심 파워 봤어.
팀 파울, 팀 파울.
누구? 근채?
응, 근처로 봤어.
근채가 어디 있었어?
아니, 저 옆, 옆에 있긴 있었어.
옆에 있었, 붙어 있었긴 했어. 붙어 있긴 했어.
아, 우리 소리 흔들리지 마.
너무 쉬었죠. 몸이 지금 굳어있죠.
그치. 넣었으면 동점이었는데. 아직 후비 사 쿼터가 남아있어서 몰라. 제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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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야, 찬물을 끼얹 듯. 자, 오 점 차.
나 이거 상대 존나 건데 하고 달라봐. 파울이야 파울.
어차피 팀 파울.
꼬박꼬박 넣어줘야 돼, 자유투는. 아하.
Nice 리, nice 리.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오이, 입술 울렁다.
자, 소맥이죠. 원샷이랍니다.
아, 맛있겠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진짜 빠르다. 우와.
와.
영 점 삼, 영 점 삼.
라수형 부상투혼.
영 점 삼 초 흘릴게요. 잡아도 뭐 슛을 못 던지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부상투혼.
자, 삼십구 대 사십이, 삼 점 차.